괴산의 한 교회에서 목사와 신자 등 10여 명이 코로나19에 무더기로 확진됐습니다. 군에서는 오는 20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상향했습니다. 차현주 기자의 보도입니다.
괴산군 문광면의 한 교회. 현재 교회 문은 닫혀 있고 시설 폐쇄 문구가 붙어 있습니다. 지난 12일 해외 출국 전 받은 검사에서 확진된 10대 A군의 부모가 13일 확진됐습니다. A군의 아버지가 이 교회 목사로 교회 신도 34명을 대상으로 검사를 한 결과 14명이 무더기로 확진된 겁니다.
4월 12일 어제 문광면 교회 관련해서 코로나19 확진자 2명 발생한 데 이어 안타깝게도 금일 추가 14명이 발생하여 교회발 현재까지 총 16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확진자 중 공무원도 포함돼 있어 군은 읍사무소를 임시 폐쇄하고 직원과 마을 주민 등 720명을 대상으로 전수검사에 들어갔습니다. 또 오는 20일까지 사회적 거리두기를 2단계로 상향해 종교시설 예배 인원을 좌석수 10%로 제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확진자가 대규모로 발생한 마을 전 주민에 대하여는 3일간 이동 제한 행정명령을 내리고 괴산군 거리두기 단계를 4월 20일까지 일주일간 1.5단계에서 2단계로 상향 조정하고 종교시설 교회에 대해서는 예배 인원을 좌석수 10%로 제한하겠습니다.
같은 날 진천군과 음성군, 증평군에서도 내국인과 외국인 확진자가 모두 6명 발생했습니다. 괴산교회와 관련된 증평군 주민 3명이 추가로 확진됐고 진천군에서 광주시 확진자와 접촉한 50대 주민 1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음성군에서는 지난 11일 확진된 60대 주민의 배우자와 증상이 없던 외국인 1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CCS 뉴스 차현주입니다.